안녕하십니까? 마이서울티비입니다. 요즘 정치 정말 시끄럽습니다. 정책보다 싸움이, 비전보다 감정이 뉴스를 뒤덮습니다. 누가 더 옳은가 보다 누가 더 크게 외치느냐가 중요해진 시대. 그래서일까요? 조용한 리더는 점점 사라지고 분노와 자극이 정치의 언어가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마이서울티비가 전할 소식은 이 혼탁한 시대에 던지는 질문입니다. 제목은 왜 온건한 리더는 선택받지 못하는가입니다. 낭독하겠습니다. 정치도 문학과 마찬가지로 시대를 비춰주는 거울입니다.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혼탁한 정치의 얼굴은 결국 국민이 만들어낸 거울 속의 반사상입니다. 이재명, 정청래, 추미애, 윤석열. 이름만 들어도 피로가 쌓이는 정치인들. 하지만 이들을 단순히 소란의 주범이라 욕하기 전에 왜 이런 인물들이 대중에게 선택받는지를 물어야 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분노의 정치가 지배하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김부겸, 이낙연 같은 인물들은 정치의 품격과 이성을 지키려 했습니다. 타협과 절제, 경청과 품격. 그들은 정치의 원래 모양을 기억한 몇 안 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대는 품격보다 싸움을, 논리보다 구호를 원합니다. 분노는 즉각적이지만 설득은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온건한 리더는 존경받되 선택받지 못합니다. 정치는 이제 속도의 싸움이 되었습니다. 유권자는 긴 연설 대신 한 줄 자막과 짧은 영상으로 판단합니다. 조용한 지도자는 이 자극의 시장에서 너무나 심심한 존재로 보입니다. 민주당의 구조는 이런 온건파를 더욱 고립시킵니다. 당내 민주주의는 무너졌고 공천은 리더의 충성도에 따라 좌우됩니다. 중도파는 배신자로, 품격은 무기력으로 낙인 찍힙니다. 김부겸은 불출마로 물러났고 이낙연은 고독하게 당 밖에서 표류합니다. 그들의 침묵은 품격이었지만 정치에서는 싸우지 않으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 자리를 채운 것은 결국 고성과 자극이었습니다. 보수 진영도 사정은 다르지 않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검찰 출신 인맥으로 폐쇄된 구조를 만들고 국민의힘은 여전히 충성과 파벌의 논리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협치는 굴종으로, 절제는 비겁으로 해석됩니다. 정치의 언어가 오염되면 국민의 마음도 거칠어집니다. 결국 진영의 리더들이 살아남는 이유, 그것은 국민의 분노가 그들을 먹여 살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역사는 늘 진폭을 가집니다. 분노의 정치가 정점을 찍으면 국민은 피로를 느낍니다.
그 피로가 깊어질수록 사람들은 다시 품격의 정치를 그리워하게 됩니다. 정치는 결국 국민의 수준을 닮습니다. 우리가 분노로 투표하면 분노의 정치를 얻고 품격으로 투표하면 품격의 정치를 되찾게 됩니다. 그 품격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조용한 리더십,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정치, 자신의 진영을 넘어 국민 전체를 바라보는 정치에서 시작됩니다. 지금은 싸움의 기술이 아니라 품격의 용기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조용한 자가 침묵하면 시끄러운 자가 세상을 지배합니다. 나라를 구하는 것은 언제나 조용한 리더들이었습니다. 문제는 그들이 너무 일찍 물러나 버렸다는 것입니다. 마이서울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